그러면 왕은 그 후 사람을 보내 길을 가리켜주게 하고 사람들이 오가게 했다. 법현은 결국 이 나라에 갈 수가 없었는데 이 나라 사람들에게 말을 듣고 여기에 그것을 적을 따름이다. 법현은 바라날국에서 동쪽으로 가 다시 파련부릅에 이르렀다. 법현은 본래 계율책을 구하고 있었으나 북인도의 여러 나라들은 모두 스승에게서 제자에게 구전되어 오기 때문에 베낄 만한 책이 없었다. 그래서 멀리 찾아다니다 중인도에 이르러 이 마하연의 승가람에서 일부의 율을 얻었다. 그것은 마하승기 중의 율로 부처님 제세시에 최초의 대중이 행한 것이다. 그 책은 기원정사에 전해졌다. 그 외에 18부도 각각 스승에서 제자로 구전되어 전승됨이 있어서 대요는 다르지 않으나 세부에 들어가서는 같지 않고 혹은 개색을 쓰고 있었다. 다만 이 율은 가장 널리 설해지고 다 갖추어진 것이다. 다시 또 7,000개송이 되는 일부의 초율을 얻을 수 있었다. 이것은 살바다 중의 율이니 즉 중국의 승려들이 행하는 바의 것이다. 이것 또한 스승에서 제자로 구전하여 전수되었고 문자로는 기록되지 않았다. 다시 이 가운데에서 잡아비담심을 얻었는데 6,000개송이 된다. 또 2,500개송의 일부의 정경을 얻었고 또 일권의 방등반니 원경을 얻었는데 약 5,000개송이 된다. 또한 마하승기의 아비담도 얻었다. 그리하여 법현은 이곳에서 3년 동안 머물면서 범서와 범어를 배우고 율을 베꼈다. 도정은 중인도에 도착한 후 사문의 법칙이나 승려들의 위의와 촉사에 볼만한 것이 많음을 보고 중국의 변지에서는 승려들의 계율이 훼손되어 있음을 탄식하여 사원해 말하였다. 지금부터는 부처가 될 때까지 변지에 태어나지 않기를 원하나이다. 그러고는 드디어 인도에 머물러 돌아오지 않았다. 법현은 본래 마음의 계율을 한나라 땅에 유통시키고자 하였기 때문에 혼자 돌아오게 되었다. 항수를 따라서 동쪽으로 18유현을 내려가면 그 남쪽 기슭에 천파대국이 있었다. 여기에 부처님의 정사, 경행처 그리고 사불의 좌처가 있었는데 모두 탑이 세워져 있었다. 현재에는 승려가 살고 있다. 여기서 동쪽으로 50유현 가까이 가서 마리제국에 이르렀는데 이곳은 곧 항구였다. 이 나라에는 24곳의 승가람이 있었는데 여기에는 모두 승려가 살고 있었고 불법도 한성했다. 법현은 이곳에 2년간 머물면서 경을 베끼고 상을 그렸다.
여기서 상인의 큰 배를 타고 바다에 떠서 서남으로 향하였다. 초겨울에 신풍을 얻어 밤낮으로 14일 만에 사자국에 이르렀다. 그 나라 사람들은 말하기를 천파국에서 사자국까지의 거리는 약 700유현이라고 했다. 이 나라는 본래 섬 위에 있었는데 그 섬은 동서가 50유현, 남북이 30유현이나 되었다. 좌우의 작은 섬은 100여 개나 되며 섬과 섬 사이의 거리는 혹은 10리, 혹은 20리, 때로는 200리나 되기도 했다. 이들은 모두 큰 섬에 통속되며 진보와 주옥이 많이 나왔다. 그 중에는 마니주가 나오는 섬도 있었는데 사방이 약 10리가량 되었다. 왕은 사람을 보내어 이를 소화하도록 했고 만약 채취하는 자가 있으면 10분의 3을 취했다. 이 나라에는 본래 사람들은 없었고 귀신과 용만이 살면서 여러 나라의 상인들과 교역을 하고 있었다. 거래할 때 귀신은 스스로 몸을 나타내지 않고 다만 값을 평가하여 보물을 내어놓는다. 상인들은 곧 그 가격에 따라 값을 치르고 물건을 가져갈 뿐이었다. 이리하여 상인들이 내왕하여 머물기 때문에 여러 나라의 사람들은 이곳이 즐거운 곳이라는 말을 듣게 되어 모두 찾아오게 되었고 그 결과 많은 사람들이 살게 되면서 대국이 되었다. 이 나라는 기후가 좋고 여름과 겨울의 구별이 없어 초목이 항상 무성했다. 따라서 파종도 사람의 형편에 따라 하며 정해진 시절이 없었다. 부처님께서는 이 나라에 오셔서 악용을 제도하시고자 신통력으로 한쪽은 왕성의 북쪽을 밟고 다른 발로는 산꼭대기를 밟으셨다고 하는데 두 발자취의 거리는 15유현이나 되었다. 왕은 성북쪽의 발자국 위에 큰 탑을 세웠는데 높이가 40장이나 되며 금은으로 장식하고 여러 가지 보석으로 꾸몄다. 탑 근처에는 또 한 승가람을 일으키고 무외산이라 하였는데 여기에는 5천의 승려가 있었다. 또 한 불전을 세워 금은으로 새겨박고 모두 여러 가지 보물로 꾸몄다. 그 안에는 높이 3장 정도 되는 청옥상이 있었다. 전신의 칠보가 번쩍번쩍 빛나고 위엄 있는 모습은 장엄하게 나타나며 그 훌륭함은 말로 다 할 수 없을 정도였다. 이 청옥상의 오른쪽 손바닥 안에는 일정한 값을 매길 수 없을 만큼 귀중한 보배 구슬이 있었다. 법현은 중국을 출발한 지 이미 여러 해가 지났는데 접하는 사람은 모두 이역의 사람이고 산천초목도 눈을 들어보면 중국 것은 하나도 없었다. 또 동행자도 헤어져 어떤 사람은 머물고 어떤 사람은 죽어버려서 돌아보면 자기 혼자뿐이어서 마음에 항상 슬픔을 품고 있었다. 마침 이 옥상 근처에서 상인이 진지에 백견선으로 공양하는 것을 보고 자기도 모르게 처량해져서 두 눈에서 눈물이 흘러나왔다. 이 나라의 전왕은 사신을 중인도에 보내 폐다수의 묘목을 가져와서 불전 옆에 심게 하였다. 이 나무는 그 높이가 20장이나 되었다.
이 나무가 동남으로 기울어졌기 때문에 왕은 나무가 쓰러질 것을 두려워하여 8, 9 아름의 기둥으로 나무를 지탱하게 하였다. 그런데 나무를 지탱하는 곳에 싹이 나더니 드디어 기둥을 뚫고 밑으로 내려가서 땅속으로 들어가 뿌리를 이루었는데 그 크기가 네 아름쯤 되자 비록 기둥은 속이 찢겨져 있었지만 그 외측은 완전히 나무로 뒤덮였다. 그러나 사람들은 또한 이것을 제거하지 않았다. 폐다수 아래에 정사가 세워졌고 그 안에 좌상이 있었는데 도속이 우러러 존경에 마지 않았다. 성 가운데에도 또한 불치의 정사가 세워졌는데 모두 칠보로 만들어졌다. 왕은 범행을 잘 닦아 성한 사람들의 신뢰와 존경의 정 또한 두터웠다. 이 나라는 건국 이래 기근이나 전란도 없었고 스님들의 창고에는 많은 보배와 값을 매길 수 없는 값진 마니주가 있었다. 그 왕은 일찍이 승려의 창고에 들어가 둘러보다가 마니주를 보자 곧 탐심이 일어나 이를 취하려고 하였다. 그러나 사흘째 되는 날 이를 반성하고 곧 승려들에게로 가서 머리를 조아려 전에 죄스러운 마음을 뉘우쳤다. 그러고는 승려들에게 고백하여 말하였다. 원컨대 스님들께서는 법칙을 세우셔서 지금부터는 왕이라고 할지라도 창고에 들어가 그 안을 보는 것을 허락하지 마도록 하시고 비구는 40납이 지난 후에야 들어가도록 하소서. 그 성중에는 많은 거사와 장자 그리고 살박상인이 있었다. 집들은 화려하게 꾸몄고 도로는 정연하게 펼쳐져 있었다. 동서남북의 모퉁이에는 모두 설법당을 만들고 매월 8일, 14일, 15일에는 고절을 보시하여 도속사중이 모두 모여 법을 들었다. 이 나라 사람들의 말에 의하면 이 도시에는 약 6만 명의 승려가 있는데 전부 중식을 한다고 했다. 왕은 별도로 성 안에서 5, 6천 명에게 중식을 공양하고 있었다. 이 중식을 받는 자는 본발을 가지고 가서 취하는데 그릇의 크기에 따라서 모두 가득 채우고 돌아갔다. 불치는 항상 3월 중에 불치정사로부터 꺼냈다. 이것을 꺼내기 10일 전에 왕은 큰 코끼리를 장식하고 한 사람의 말주변이 능한 자에게 왕의 의복을 입혀 코끼리 위에 태우고 북을 치면서 다음과 같이 합창하게 했다. 보살은 사마순기겁에 걸쳐 고행을 하시면서 목숨을 아끼지 않으셨다. 나라와 처자 그리고 스스로의 눈을 빼서 남에게 주시며 살점을 베어서 비둘기의 몸값을 치르시고 머리를 잘라 보시를 하셨으며 굶주린 호랑이에게 몸을 내주고 순회를 아끼지 않으셨다. 이와 같이 여러 가지 고행을 하시어 중생을 위하셨기 때문에 성불하시고 세상에 머무시는 45년간 설법 교화하사 불안한 자를 편안하게 하시고 제도하지 않은 자를 제도하시고 중생의 연을 다하시다 열반하셨도다.
열반하신 이래 1497년 세간하는 멸하고 중생은 긴 근심 속에 있다. 이제부터 10일 후 불치는 불치정사를 나와 무외선정사에 이를 것이다. 국내의 도속과 복을 심고자 하는 자는 각각 도로를 평탄하게 하고 거리를 아름답게 꾸미며 여러 가지 꽃향과 공양의 기구를 마련할지어다. 이와 같이 합창을 마치면 왕은 곧 길 양쪽에 보살의 500신 이후로의 여러 가지 변연을 만들었다. 혹은 수대나를 만들고 혹은 섬의 변을 만들며 혹은 상황이나 사슴, 말 등을 만들었다. 이와 같은 형상은 모두 채화로 장식하여 그 형상은 마치 살아있는 사람과 같았다. 그런 후 불치를 모셔내어 길 가운데를 통해서 지나갔다. 길마다 사람들은 공양하며 무외선정사의 불당 위에 이르게 된다. 여기에 도속이 운집하여 향을 사르고 등을 켜고 여러 가지 법사가 주야로 쉬지 않고 계속되었다. 이리하여만 90일이 되면 불치는 성내의 정사로 돌아갔다. 성내의 정사에서는 제1이 되면 곧 문호를 열고 법에 따라 예경을 했다. 무외선정사의 동쪽 40리 되는 곳에 산이 있었는데 그 산 속에 지제라고 하는 정사가 있었다. 승려는 약 2,000명가량 되었다. 이러한 승려들 중에 달마구지라는 대덕 사문이 있었는데 그 나라 사람들은 모두 함께 숭앙하고 있었다. 그는 한 석실 안에서 40여 년이나 살고 있었는데 항상 자비심을 행하여 능히 뱀이나 쥐에게도 감화를 주어 같은 석실 안에 머물지만 서로 해를 주지 않게끔 했다. 성 남쪽 7리 되는 곳에 한 정사가 있었는데 마하비가라라고 했다. 여기에는 3,000명의 승려가 살고 있었다. 그중 덕이 높은 한 사문이 있었는데 계횡이 맑고 깨끗하여 나라 사람들은 모두 나한이 아닐까 하는 의문을 가지고 있었다. 그의 임종시에 왕은 이곳에 와서 자세히 살펴보고 법에 따라 승려들을 모아놓고 물었다. 비구는 득도하셨는가? 그러자 승려들은 곧 사실을 보이고 대답했다. 그는 나한입니다. 얼마 안 있어 그가 입적하였다. 왕은 경류를 조사하여 나한의 장례법으로 장사 지내게 하였다. 즉 정사의 동쪽 사울이 되는 곳에 크고 좋은 장작을 가로 세로 3장이 되게 쌓고 위쪽에 전단과 침수 등의 향목을 올려놓고 내변에 계단을 만들었다. 그러고는 그 위쪽에 깨끗한 흰 목면을 두르고 장작을 쌓아 큰 상여를 만들었으니 그 모양은 마치 중국의 영구차와 같았는데 다만 용과 물고기의 장식이 없을 뿐이었다. 사유시에는 왕과 국민, 사중이 모두 모여 꽃과 향으로 공양을 하고 상여를 따라 묘소에 이르렀다. 왕은 스스로 꽃과 향을 공양하고 공양이 끝난 후 상여를 쌓아놓은 장작 위에 올려놓고 소유를 두루 붓고 난 후에 불을 질렀다.
불이 탈 때에 사람들은 순경하는 마음으로 각각 입었던 옷과 의, 일산, 번개 등을 벗어서 멀리 불 속에 던져 타비를 도왔다. 타비가 끝나자 재를 긁어모아 뼈를 추려 탑을 세웠다. 법현이 이곳에 이르렀을 때에는 이미 인하는 살아있지 않고 오직 장사 지내는 광경만을 볼 수가 있었다. 왕은 불법을 돈독하게 믿어 승려들을 위하여 새로운 정사를 짓고자 하였다. 먼저 대회를 베풀어 음식을 승려들에게 공양하고 공양이 끝나자 상품의 소 한 쌍을 골라 금은 보물로 뿔 위를 장식하였다. 다시 아름다운 금의 쟁기를 만들어 왕 스스로 밭의 내변을 경작하고 그런 연후에 민호와 전택을 나누어주고 이를 철권에 적었다. 이로부터 이런 일은 대대로 계승되어 감히 폐지하거나 바꾸지 않고 있다. 법현은 이 나라에서 인도의 도인이 고좌에서 경을 외우는 것을 들었다. 그에 의하면 부처님의 발우는 본래 비사리에 있었는데 지금은 건타위국에 있다. 그러나 수백 년이 지나면 법현이 경을 읽는 것을 들은 때는 정확한 연수가 있었으나 지금은 잊어버렸다. 틀림없이 다시 서쪽의 월지국에 이를 것이다. 다시 몇 백년 만에 우전국에 이르러 여기서 몇 백년간 있다가 골자국에 이를 것이다. 다시 또 몇 백년 후에는 사자국에 이르렀다가 여기서 몇 백년 만에 다시 중국에 이르고 다시 몇 백년 만에 중인도로 돌아갈 것이다. 중인도에 이르면 부처님 발우는 틀림없이 도솔천상에 오를 것이다. 미륵보살은 이것을 보고 감탄하여 석가모니불의 발우가 왔다고 하면서 모든 천신과 더불어 7일간 꽃과 향을 바쳐 공양한다. 7일이 지나면 부처님 발우는 염부제로 돌아오고 그러면 바다의 용왕은 이를 가지고 용궁으로 들어가서 미륵보살이 성도할 때까지 모시게 된다. 미륵보살이 막 성도하려고 하면 발우는 넷으로 쪼개져서 다시 본래의 한라산 위로 돌아가는 것이다. 미륵보살이 성도하면 사천왕은 마땅히 다시 미륵불을 생각하기를 앞서의 부처님 법과 같이 할 것이다. 현겁의 천불은 모두 이 한 개의 발우를 함께 사용하는 것이다. 발우가 없어지면 불법도 점차로 멸해지고 불법이 멸한 후에는 사람의 수명이 짧아져서 5세에 이르게 된다. 사람의 수명이 5세 때가 되면 객미, 소유는 전부 없어지게 되고 사람들은 극악해져서 풀과 나무를 잡으면 곧 칼과 막대기로 변해 함께 서로 찌르고 베고 한다. 그 중에 복이 있는 자는 이를 피해 산으로 들어갔다가 악인들이 서로 죽고 죽이고 하여 다 없어진 다음에 다시 산에서 나와 서로 함께 다음과 같은 말을 주고받는다.
옛날 사람의 수명은 매우 길었다. 그러나 사람들이 매우 악하게 되어 여러 가지 비법을 행하였기 때문에 우리들 수명이 결국 이와 같이 짧아져 5세가 되어버렸다. 우리들은 이제야말로 여러 가지 선행을 함께하고 자비로운 마음을 일으켜서 신의를 수행하도록 하자. 부처님 발우란 곧 이것을 말한다. 부처님 발우가 네 조각으로 쪼개져서 본래의 알라산상으로 돌아간다는 것은 이런 연유가 있었기 때문이다. 이처럼 하고 각각 신의를 행하면 몸이 점차로 바뀌어져 수명이 자꾸 배가 되어 8만 세에 이르게 될 것이다. 미륵이 세상에 출현하여 처음으로 법륜을 굴릴 때 먼저 석가의 유법 제자와 출가자, 그리고 삼귀, 오계, 팔제법을 받고 삼보를 공양하는 자들을 제도하고 제2, 제3차로 인연 있는 사람들을 제도할 것이다. 법현이 이때 이 경을 베끼려고 하자 그 사람은 말했다. 이것은 경본이 없이 그저 마음으로 구송할 뿐이다. 법현은 이 나라에 2년 머물고 다시 미사생율장의 책을 구해 얻고 또한 장아함과 잡아함 그리고 일부의 잡장의 책을 얻었다. 이것들은 모두 중국에 없는 경전들이다. 법현은 이들 범본을 얻은 후 상인의 큰 배에 승선하였는데 그 배에는 200여 명의 사람들이 타고 있었다. 항해에는 위험이 많기 때문에 큰 배 뒤에는 하나의 작은 배를 매달고 큰 배의 파손에 대비하고 있었다. 처음에는 순풍을 만나 동쪽으로 사흘 동안 잘 갔지만 곧 태풍을 만나 배가 새고 물이 들어오자 상인들은 작은 배로 옮겨 타려고 하였다. 작은 배 위의 사람들은 큰 배에 탄 사람들이 많이 옮겨올 것을 두려워하면서 그 배에 매어있던 밧줄을 끊어버렸다. 큰 배의 상인들은 두려워하여 이제 목숨이 얼마 남지 않았다고 하면서 배에 물이 차는 것을 겁을 내고 큰 재화들을 바다로 던져버렸다. 법현 또한 군지와 조관 및 그 이외의 물건들을 바다 속에 던져버리고는 상인들이 경전이나 불상을 던져버릴 것만 두려워하면서 오직 일심으로 관세음보살을 염하고 줄곧 중국 승려들에게 돌아가게 해달라고 빌었다. 나는 멀리 인도까지 와서 법을 구하였습니다. 원컨대 위신력으로 해류를 따라 목적지에 이르고 싶습니다. 이와 같은 태풍 속에서 주야로 13일 만에 섬가에 이르렀다. 여기에서 바람이 차는 것을 기다렸다가 배에서 새는 곳을 찾은 다음 즉시 그곳을 수리해서 막고는 다시 전진을 계속하였다. 이 해상에는 해적이 많기 때문에 그들을 만나게 되면 무사할 수가 없다. 대해는 어디까지나 끝없이 넓고 넓어 동사를 분별할 수가 없고 오직 해달이나 별자리를 보면서 나아갈 뿐이었다. 만약 비가 온다면 바람에 불려가 아무런 대비책도 마련할 수가 없었다. 어두운 밤에는 큰 파도만 서로 부딪혀 황연히 불빛 같았으며 거북 종류인 듯한 괴물 같은 것을 볼 수 있을 뿐이었다. 상인들은 그저 겁만 먹고 어디로 가는지 알지 못했다. 바다는 깊이를 알지 못할 만큼 깊었고 또한 닻으로 쓰는 돌을 내려도 바다가 깊어 바닥에 닿지를 않았다. 하늘이 맑으면 그제야 동서를 알게 되어 바른 방향으로 나아갔다. 만약 암초를 만나게 되면 활로를 찾을 수가 없었다. 이처럼 90일 정도 가서 야바제라는 나라에 이르렀다. 이 나라는 외도 바라문이 흥성하여 불법을 말하기에 족하지 못하다. 이 나라에 머물기를 5개월 다시 다른 상인을 따라 배에 올랐다. 큰 배 위에는 역시 200명 정도의 사람이 탔고 50일분의 식량을 준비하였다. 4월 16일에 이 나라를 출발하였는데 법현은 배 위에서 안거를 하였다. 배는 동북으로 광주를 향하여 나아갔다. 1개월 정도 지나 밤에 북소리가 2시를 알렸을 때 흑풍과 폭우가 쏟아져 상인이나 손님이 모두 공포에 떨었다. 법현은 이때에도 역시 일심으로 관세음보살과 중국의 승려들을 생각하였는데 위신력의 도움으로 하늘이 밝아졌다. 아침이 되자 여러 바라문들은 의논하여 말하였다. 이 배에 사문이 타고 있기 때문에 우리들은 이롭지 못하게도 큰 고난을 만났던 것이다. 마땅히 이 비구를 받아 섬 주변에 내려놓아야 하겠다. 한 사람으로 인해 우리들이 위험할 필요는 없지 않은가? 그러자 법현의 단월이 말하였다. 당신네들이 만약 이 비구를 내려놓는다면 나 또한 함께 내려주시오. 그렇지 않으면 나를 죽여주시오. 당신네들이 어떻든지 이 사문을 내려놓는다면 나는 중국에 도착해서 마땅히 국왕에게 당신들의 말을 고하겠소. 중국의 왕 또한 불법을 믿고 존경하며 비구승을 중하게 여기고 있다오. 그러자 상인들은 주저하면서 감히 내려놓지 못하였다. 그때 하늘에서는 연이어 많은 비가 내렸고 황망해진 선장은 수로를 잘못 잡아 결국 70여일이 지나는 동안 식량과 물이 거의 없어지게 되었다. 그리하여 바닷물을 떠서 밥을 짓고 남은 식수를 나누었는데 한 사람당 두 되밖에 되지 않아 결국 물도 다 떨어지게 되었다. 이에 상인들은 의논하였다. 보통 갈 때에는 꼭 50일이면 광주에 도착했다. 그런데 이번에는 50일 하고도 여러 날이 지났으니 아마 항로를 벗어난 것 같다. 그리하여 곧 배를 서북방으로 돌리고 해안을 찾았는데 주야 12일 만에 장광군계의 뇌산 남쪽 기슭에 이르러 좋은 물과 채소를 얻을 수가 있었다. 다만 험난한 해로를 배를 타고 오면서 매일 근심 속에서 보냈는데 문득 이 해안에 닿을 수가 있었고 법현은 여기에서 명아주 잎과 콩잎을 보고서야 이곳이 중국 땅인 곳을 알았다. 그러나 인민이나 사람의 자취가 보이지 않아 이곳이 어디쯤인지 알 수가 없었다.
혹은 아직 광주에 이르지 못하였다고도 말하고 혹은 광주를 이미 지나쳤다고도 말했는데 확실한 것을 알지 못하였다. 그리하여 작은 배를 타고 강 어귀로 들어가 사람을 찾아서 장소를 물어보려고 두 사람의 사냥꾼을 데리고 돌아와 법현이 통역하도록 하고 질문을 하였다. 법현은 먼저 두 사람을 안심시키고 위로하면서 천천히 질문을 하였다. 당신들은 어떤 분들이요? 대답하였다. 우리들은 모두 불제자입니다. 또 물었다. 당신들은 산에 들어가 무엇을 구하려고 하였소? 그러자 말하였다. 내일은 7월 15일이기 때문에 복숭아를 따서 부처님께 바치려고 하였소. 다시 물었다. 이곳은 어느 나라입니까? 대답했다. 여기는 청주 장광군의 경계로 진가에 통속되어 있습니다. 이 말을 듣고 상인들은 크게 기뻐하여 즉시 재물을 거두어 사람을 보내 장광군에 가게 하였다. 그때 태수 이인은 불법을 믿어 존경하고 있었다. 그는 어떤 사문이 경전과 불상을 가지고 배를 타고서 바다를 건너왔다는 말을 듣고 즉시 사람들을 이끌고 해변까지 가서 경전과 불상을 영접하고 자기가 다스리는 군으로 돌아갔다. 여기에서 상인들은 법현과 함께 양주로 향하여 청주에 이르렀다. 청주자사 유연은 법현을 청하여 각각 겨울과 여름 한철을 나게 하였다. 하안거를 마치자 법현은 오랫동안 여러 선사들과 멀리 떨어져 있었기 때문에 장안으로 가고자 하였으나 다만 해야 할 일이 중대하기에 드디어 도를 향해 남쪽으로 내려가 선사를 쫓아 경장과 율장을 역출하였다. 법현은 장안을 출발하여 6년 만에 중인도에 갔다가 거기서 6년간 머물고 3년 만에 돌아와 청주에 도착하니 무릇 큰 30국을 유력하였던 것이다. 사하, 고비사막 서쪽으로 인도에 이르기까지 승려들의 위의와 법화의 미는 너무도 훌륭하여 자세하게 설명할 수가 없다. 조용히 생각하건대 여러 선사들은 아직 이 지방의 것에 대해 자세하게 듣지 못하였다. 다행히 나는 미명을 돌아보지 않고 바다에 떠서 돌아왔다. 그 어려움은 말로 할 수 없을 정도였지만 삼존의 위력과 신령스러움의 은총을 입어 여러 차례 위험이 있었지만 구법 여행을 끝낼 수가 있었다. 그러므로 죽백에 체험한 바를 기술하여 현자로 하여금 그 견문을 함께하고 싶은 것이다. 금년은 갑인년 232년이다. 이하는 법현전에 바로 이어지는 송승의 발문이다. 진희의 12년 416년 세는 수성에 있다. 하안거 말에 우리들은 법현도인을 맞이했다. 법현도인은 와서 머물며 동지를 함께하였다. 그리하여 이야기한 것을 수집할 때에 거듭 유력한 것을 물었다. 그분은 전부 실제로 있었던 일에 의거하여 공순하게 말하였다. 이리하여 먼저 간략하게 한 것을 자세하게 기재하도록 권하였다.
법현은 다시 자세하게 그 심화를 서술했다. 돌이켜 경과한 곳을 생각해보면 나도 모르게 마음이 울렁거려 땀이 흐른다. 위험한 곳을 밟고 험준한 곳을 건너 이 몸을 아끼지 않았던 것은 모두 굳은 뜻이 있어 그 우직함을 오로지 하였기 때문이다. 그러므로 목숨을 필사의 땅에 던졌고 그렇게 해서 만에 하나의 희망을 달성한 것이다. 이에 감탄하노니 이분은 고금의 복이 드문 분이시다. 불교가 동방으로 유전된 이래 몸을 돌보지 않고 법을 구하기를 아직 법현과 같이 한 사람은 없었다. 이리하여 지성의 감응함은 다하지 아니함이 없고 통하지 아니함이 없다는 것을 알았으며 뜻이 있는 곳에 공업이 이루어지지 않음이 없나니 무릇 공업을 이룬 자는 중하게 여기는 것을 잊어버림으로써 잊혀진 소중한 것을 얻음이 아니겠는가.